국내 완성차 업체인 현대차와 기아가 배터리 충전량과 화재 발생과는 관계가 없다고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현대차와 기아는 오늘 배포한 참고자료에서 전기차용 배터리는 백 퍼센트 충전해도 안전하도록 설계됐다고 밝혔습니다. 문제 발생 시 배터리 두뇌 역할을 하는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있어 이를 차단하고 제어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두 업체는 소비자가 완충을 하더라도 전기차 배터리에는 추가 충전 가능 용량이 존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자동차 제조사도 사용 가능 용량을 일부 남겨두고 백 퍼센트 충전치를 설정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계기판에 표시되는 백 퍼센트 충전이 배터리 용량 최대치까지 충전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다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사용 가능 용량을 재산정하는 리밸런싱 과정에서도 일부 용량이 제외됩니다. 현대차와 기아는 이어 배터리 충전량은 배터리 화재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내부 물리적 단락이나 쇼트를 발생시키는 핵심 요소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배터리 화재는 제조 불량이나 외부 충돌 등에 따른 내부 단락으로 양극과 음극 간 전류가 흘러 열이 발생하며 시작됩니다. 여기에 분해된 화학물질로 생성된 산소 등이 더해지면서 발화로 이어집니다. 다시 말해 충전량이 적어도 단락에 따른 화학물질의 반응 정도에 따라 화재 발생이 좌우된다는 것입니다. 두 업체의 시스템은 주행과 충전, 주차 중에도 주기적으로 배터리를 모니터링하며 이상 징후가 감지되면 고객에게 문자 메시지로 통보하는 체계도 갖췄습니다. 다만 이 경우 회사명의 법인차는 문자 통보가 불가능해 등록 법인을 대상으로 실제 운행자 명의로 차량을 등록하도록 홍보할 계획이라고 두 업체는 밝혔습니다.